작품 속에서 배워야 했던 것들도 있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조정 연습이랑 승마 연습을 굉장히 좀 열심히 했고, 그리고 또 황제라는 게 사실은 준비한다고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미 그러면 갖춰진 <laughs> attitude가 있었다.
아니. 이게 그냥 인정하면 되는 거죠, 요새는.
황제 나다.
네.
이래서 나를 캐스팅하신 거다.
제가 그 황제 그 자체이기 때문에. <laughs>
타고난 황제 체질 이민호 씨도 완벽한 대한제국 황제가 되기 위해선 연마해야 할 것이 많았다는데요. 처음엔 긴장한 듯 허당끼 방출하더니 막상 촬영에 들어가자 엄청난 체력을 요하는 조정 경기를 대역 없이 거뜬히 소화해내며
조정이 되게 힘들어요.
오.
멋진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민호 씨가 황제로 거듭나기 위해 갈고 닦은 비장의 무기는 승마였습니다.
조금만 뒤로 좀 가주세요.
시민들의 뜨거운 시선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능숙하게 속력을 높이는 이민호 씨.
오. 우와. 백마탄 왕자.
이것이 대륙을 강타한 한류 스타의 클래스 아닐까요?
<laughs> 약간 실판이네요.
거기에 이파리 하나하나까지 연출하는 제작진들의 노고가 더해지자 초현실 비주얼의 백마탄 황제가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이야.
화면으로도 황제의 후광이 느껴지시나요?
그 맥시무스와의 호흡은 좀 어땠나요?
너무 귀여워요. 일단은 코가 추우면 이렇게 또 이렇게 좀 빨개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사탕을 잘 먹어요. 니땡라라고 있는데 레몬 맛. <laughs> 촬영 끝나면 저 하나, 말 하나 이렇게 서로 주고.
촬영을 거듭하며 단짝이 되었다는 이민호 씨와 맥시무스.
얘 컷하면 이거 잠깐 풀어줘. 애가 스트레스 받으니까.
세심한 배려에 심쿵 멘트까지 날려주는데요.
너는 말이야, 형을 기억해야 돼.
민호 씨 눈에서 꿀 떨어지겠어요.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된 둘. 연기 모드에 돌입한 이민호 씨를 지켜보던 맥시무스는 급기야 돌발 행동을 합니다.
잘 어울리네, 둘이.
어잉?
어?
좋아하면 늘 가까이 있고 싶은 것 아닐까요?
교감.